제가 오늘 소소님과 이제 콜라보를 하게 되었는데요. 무슨 콜라보냐면 여기 소소님이 플레이했던 신혼일기 가족들과 함께 이제 내일 여행을 가려고요. 오늘은 너무 날이 늦어서 내일쯤 가려고 합니다. 여행 가기 전에 누아랑 누지가 이렇게 예쁘게 옷을 입었는데 얘네들 또 싸운다 또. 아, 노는 거였구나. <laughs> 그리고 젤라도 이렇게 옷을 입혀주었고요. 누리도 옷을 입혀줬는데 누리 왜 화났어? 누리가 지금 방과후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인형극을 한번 보여줘 볼게요, 엄마한테. 사실 친구들이랑 놀으라고 이렇게 놔준 건데 아직 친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엄마한테 먼저 보여줘 볼게요. <laughs> 저 인형극은 또 처음 보는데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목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내는 게 너무 웃기고 귀여워요. 아, 근데 잠시만, 여행 갔다 오면은 이거 책 깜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하는 거 얼른 지금 일을 끝내놔야 될 것 같아요. 과장된 행동을 연습하면 되겠죠? 와, 진짜 이 물웅덩이는 다 어디서 난 거야. 누아는 또 왜 이래? 아, 애들 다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할 때가 아니라 애들 애정 욕구가 너무 떨어져서 조금 챙겨줄게요. 놀아주고 또 누지도 쓰다듬어주고. 애들을 너무 케어를 못해줬네요. 열심히 놀아주니까 <laughs> 누지가 질투가 났나봐요. 얼른 놀아주고. 근데 이거 꿀버릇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이래서 물웅덩이가 생기는구나. 자꾸 털어서. <laughs> 168 시몰레온인데요? 잠시만, 이거. 아, 일로 와봐, 우선. 일로 와보고. 이거 아까 천둥번개 쳐서 떨어졌나봐요. 이거 팔면 되려나? 이거 팔지도 못하는데요. 아, 이거 정체를 위해 보석상에 보내기, 지질학회에 보내기 할 수 있는데 한번 이거 해볼까요? 이 크리스털은 현재 보석상에 보내졌습니다. 정체된 크리스털이 다음 날쯤 우편함에 도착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 받으면은 팔 수 있는 건가? <laughs> 아니, 누지가 진짜 수영에 미쳤나봐요. 이거 너무 위험해 보여가지고 어차피 내일 또 수영을 많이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죠. 얼른 집으로 들어가게 해줄게요. 젤라도 얼른 자야겠다. 내일 아침 일찍 여행 가려고요.
자, 이제 비도 안 오고 날이 엄청 밝아진 것 같아요. 자, 지금 5시인데 아침 일찍 여행을 갑시다. 여기에서 휴가 갖기 하면은 자동으로 애들이 이제 학교 같은 것도 다 안 가거든요. 여기 신혼일기 가족이랑 다 같이 휴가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혼일기 가족과 젤라네 가족이 여행 가는 곳은 여기 샌미슈노 마을이고요. 여기는 소소님이 열심히 건축하신 곳인데 좀 비싸긴 하지만 제가 너무 비싸가지고 시몰레온에 올려줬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제가 1일 할 것만 생각해서 계산했네요. 5940 시몰레온이 들어가지고 100 시몰레온도 안 남거든요. <laughs> 우선 이렇게 여행을 왔는데 부지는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이렇게 온천도 있고요. 이렇게 어딨냐? 맞아, 여기 볼링장도 있고 여기 완전 바도 있고 <laughs> 완전 제대로 되어 있어요. 진짜 저도 여기로 여행 가고 싶네요. 근데 지금 35 시몰레온밖에 안 남아서 반반 냈다고 치고 젤라한테 2000 시몰레온만 조금만 줄게요. <laughs> 이렇게 여행을 와가지고 우리 누리가 소울이랑 조금 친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laughs> 지금 누리 오자마자 오줌 마렵다고 어디 가는 거야? 와, 집이 엄청 넓어서 화장실 가는데도 엄청 오래 걸리네요. 진짜 제가 굳이 상호작용을 안 해도 애들 혼자서 알아서 잘 놀 것 같은데요. 엄청 집이 넓고 할 게 많아가지고 이틀 동안 이렇게 <laughs> 좀 하고 싶은 걸 다 해도 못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조금 이제 침대를 이거 설정해 줄게요. 와, 침대도 엄청 많아서 <laughs> 다 각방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밑에 침대는 그냥 쉬는 공간으로 놔두고 위에다가 여기 애들 자라고 소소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그럼 저기도 그냥 쉬는 공간으로 놔두고 여기서 이제 젤라가 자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신혼일기 부부가 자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누리 자리, 여기가 소율이 자리 이렇게 해놓을게요. 지금 가족들이 다 팝콘을 먹고 있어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누가 한 거야. 지금 이거 먹고 있는데 <laughs> 다 치워야겠어요. 여기 온천에서 휴식하는 건데 몸을 씻거나 목욕을 해야 한다네요. 그러면 여기서 <laughs> 목욕을 하고 저기에서 이제 온천을 조금 즐길게요. 다른 가족들이랑도 다 같이 들어가고 싶은데 제가 지금 누리랑 젤라밖에 이제 그걸 못해가지고 이렇게만 할 수 있는 건데 가족들도 언젠간 들어오겠죠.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휴식이 되려나? 아, 뭐야, 뭐야. <laughs> 뭐 이렇게 들어가 있어. 무섭게. 근데 여기 들어갔다가 바로 거품 목욕을 하러 가네요. 뭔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역시 안 되네요. 그러면 우리 젤라도 씻고 갈게요. 아니 근데 진짜 어떡하지? 여기 신혼일기 가족들 함께 들어가기도 안 되고 좀 같이 할 수 있는 게 없나? 여기도 함께 들어가기가 안 되거든요. <gasps> 하늘이가 지금 젤라 목욕하는 거 봐버렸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문 좀 잠가놓고 할걸. 얼른 나옵시다. 화장실 급한 것 같으니까. 하늘이는 강아지를 무서워하는 건지 헉, 싸우고 있어. <laughs> 그냥 일방적으로 누지가 공격한 거일 수도. <laughs> 대충 다 씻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젤라가 어이구야 휴식을 취하러 들어가고 있는데 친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여행을 온 건데 <laughs> 결국엔 이렇게 누리랑 젤라만 멀리 떨어져서 <laughs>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너무 좋아 보인다. 지금 여기서는 여름이긴 하지만 겨울이라고 치면 진짜 너무 따뜻하고 좋을 것 같아요. 젤라가 지금 따뜻한 느낌, 천연 온천수에 가볍고 따뜻하고 몽롱한 기분으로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젤라는 이렇게 온천수에 있는 게 엄청 기분이 좋은가 봐요. 지금 젤라와 소소가 엄청 친하긴 하지만 좀 더 친해지기 위해서 나와서 좀 대화를 하려고요. 그리고 누리도 소울이랑 여기 있다. 소울이랑 조금 친해져 볼게요. 어디가? 잠시만. <laughs> 친밀한 아직 소개도 안 했어. 어머, 유령한테 지금 전화가 걸려왔는데 당신의 4대조 할아버지의 증손자의 사돈 8촌이 돌아가시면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당신을 콕 집어 지목하며 막대한 유산을 남겼다는 사실을 알리려고 전화했습니다. 유산을 받으시겠습니까? 제가 이거 많이 받아봐서 아는데 이거 첫 번째 거 하면은 결혼을 하라 그러고 조건이 뭐죠 하면은 이거 돈을 바로 주고 사양합니다 하면은 돈을 아예 안 주거든요. 그래서 우리 젤라는 지금 엄청 돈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건이 뭐죠 할게요. 지금 소울이 <laughs> 누리랑 인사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집이 <laughs> 진짜 너무 넓어서 근데 이렇게 보니까 <laughs> 되게 분위기가 좋아 보인다, 너희들. <laughs> 상의한 적은 없지만 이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나네요. <gasps> 얘네들 봐. 앉아서 대화하고 있어, 앉아서. <laughs> 우리 누리가 요리 기술이 조금 있으니까 맛있는 성찬을 요리하도록 할게요. 잠시만. 원치 않는 선물. 시시한 선물을 받았어요. 다른 친구와 교환하거나 그냥 돌려주고 싶어요. 그래도 될까요? 설마 이거 소울이가 선물을 줬는데 지금 <laughs> 누리가 시시한 선물 받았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안 되니까. <laughs> 너에게 준 선물이잖아. 고맙게 생각해야지. 요거 해줄게요. 아니 이거 뭐야 진짜. 그럼 남에게 그냥 줘버려. <laughs> 마음씨가 항상 고와야 하니까 <laughs> 이렇게 해줄게요. 자, 이제 만찬을 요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늘은 칠면조 성찬을 한번 요리해볼게요. 12인분을 준비해야겠죠? 애들이 자유의지로 요리를 안 하니까 지금 다 팝콘만 먹고 있어. 아니 너희들 진짜 분위기 뭐야. <laughs> 자꾸 이렇게 붙어있지 말란 말이야. 자, 이렇게 성찬 준비해서 좀 먹으라고 부르면 제가 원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약간 한우리가 <laughs> 당하고 있는 기분인데 지금. 되게 맛있어 보인다. 젤라가 만들었는데요. 핀초라는 걸 만들었는데 닭꼬치같이 생겼어요. 맛있어 보인다. 아니 이것 보세요. <laughs> 누지가 지금 하늘이랑도 사이가 안 좋고 소소랑도 사이가 엄청 안 좋은데요. 역시나 우리 누지가 공격적인 특성이 있어가지고 <laughs> 친해지기가 어려운가 봐요. 너무 미안한데. 잠시만, 무슨 소리야. 방과 후 지금 휴가도 못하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럴 바엔 그냥 방과 후 활동을 그만두겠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밥그릇 채워주려고 찾고 있는데 <laughs> 밥그릇을 못 찾겠어요. 어딨지? 와 진짜. <laughs> 제가 몇 번이고 말하는 거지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만두게 하고 이렇게 그릇을 다 채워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딱 원하는 모습이 나오기 위해서 다 식사하라고 부를게요. 이렇게 부르면 아무리 배가 불러도 다 식사하러 오거든요. 좀, 아니 뭐야. <laughs> 소소 왜 요리 딴 거 하고 있어. <laughs> 제가 드디어 원하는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 그룹 만들기가 있거든요. 그룹을 지금 이렇게 다 만들어서 여기서 온천을 즐기게 하는 거예요.
여기 볼링 하자고 초대하기를 조금 해볼게요. 5프레임으로 다 부를 수 있나? 그러면 어린애들은 빼고 어른들끼리 한번 해봅시다. 하늘이 포즈 보이시나요? <laughs> 근데 잘 안 됐나봐요. 하나도 안 쓰러진 것 같은데. 아이고야. <laughs> 자, 이렇게 다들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드디어. 아니, 무슨 벌써 12시가 됐어요. 안 돼, 나 이거 놀아야 된단 말이야. <laughs> 와, 근데 이렇게 밤이 되니까 완전, 완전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이런 거 휴식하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 이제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함께. 그러면 여기로 얼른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다 같이 드디어 <laughs> 들어갑니다. 그런데 너무 아쉽게 소울이가 여기서 자고 있어서 다 같이는 못하지만 그래도 드디어 원하는 <laughs> 모습이 나와서. 아니, 또 젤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자, 벌써 이렇게 신나게 놀았더니 이제 2시가 다 돼가는데 그러면 얼른 다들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시켰더니 애들이 다 너무 피곤해졌네요. 자, 젤라도 이렇게 잠을 자고 있고 신혼일기 부부는 아직 잠이 안 오나 봐요. 아니, 잠시만. 9시에 마감이잖아. 미쳤나봐 진짜. 어떡해. 여기 컴퓨터도 없는데? 어떡하지 진짜로? 컴퓨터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와, 노트북이라도 챙겨올 걸 그랬나봐요. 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시만 젤라야, 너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제 곧 또 휴가가 종료된다고 해요. 1일 정도 남았는데 오늘은 진짜 더 재미있게 놀고 갈 거예요. 지금 일하는 젤라 옆에서 소소는 아주 큰 TV를 보고 있습니다. 와, 근데 TV가 엄청 크다. 저희 집에도 이런 거 하나 놔주고 싶네요. <laughs> 오늘 이 친구들은 뭔가 오늘도 또 이런 분위기인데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네들. <laughs> 이 부부는 되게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마주 앉아서 이렇게 TV를 보고 있네요. 와, 여러분, 역시나 원하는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그냥 따로따로 놀이를 합시다. 더 이상 제가 도전을 많이 해봤지만 <laughs> 애들이 말을 듣지 않는 관계로 그냥 열심히 따로따로 놀으라고 합시다.